예레미야 애가는 바빌론의 예루살렘 침공과 약탈에 대한 예레미야의 목격담으로 성경에서 가장 슬픈 이야기입니다. 예레미야는 민족의 고난을 몹시 슬퍼했기 때문에 눈물의 선지자로 불렸는데 백성들은 평화롭게 항복하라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설교를 무시하고 가장 비극적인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애가서는 유다 왕국과 그 도성의 멸망을 통하여 이행된 하나님의 심판에 그 백성이 어떻게 굴복하였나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슬픈 노래 전체에 나타난 지배적 주제는 죄의 고백과 하나님 심판에 대한 인정입니다. 그러나 애가서는 예루살렘의 비극적 멸망만을 단순히 기념하기 위해 쓰여진 것이 아니라 그 비극 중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준엄한 형벌과 그 처참한 비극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신뢰를 가지고 그분의 구원의 미래를 바라보는 희망을 가지는 사람들을 보이려는 숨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정통 유대교도들은 옛 성전이 있던 자리 서쪽에 남아있는 통곡의 벽에 이합체로 된 예레미야 애가의 내용을 기록해놓고 지금도 읽으며 암송하고 있습니다.